예, 오늘도 이렇게 산속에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이 건강이 뒤를 받쳐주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laughs> 오늘은 십일월 넷째 주 일요일입니다. 산은 지금 벌써 아마 어, 이 겨울산이 되어버렸죠. 산은 겨울산이고 아직 날씨는 아, 늦가을의 그 따스함이 남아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아, 오늘 가다가 오늘 산행의 목적은 도라지입니다. 도라지. 이 도라지를 가다가 한 뿌리 봤어요. 그래서 이 뭐라 해야 되노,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겨울 도라지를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여기 겨울 도라지입니다. 삿대. 여기 시방입니다. 시방. 여기에 씨앗이 떨어져 갖고 또 어, 어, 요렇게 <laughs> 요렇게 해야 되나? 요렇게. 어, 이제 여기 도라지입니다. 도라지고 도라지 요것을 한 뿌리 캤는데 오, 좀 괜찮은 도라지 한 뿌리 캤어요. 아주 크진 않지만은 우리가 이게 표현하기를 한 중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성인 <laughs> 이러면은 요 도라지 정도를 우리가 중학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우리 약초꾼들이 잘 하는 이야기가 운칠기삼이라 그래요. 운칠기삼. 운이 칠이요, 그 기, 노력이 삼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운만 따라 갖고도 안 되고 또 노력만 해 갖고도 안 되는 게 이 약초 산행이다, 뭐 이런 이야기 되겠죠. 운, 운칠기삼이다. 그래서 우리 그 참선 수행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운칠기삼이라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운이란 게 뭡니까? 그냥 단순하게 우연이다 이러면은 이 불법을 모르는 사람이죠. 운이란 건 뭡니까? 다 연기되어 있고 인연법에 의해서 인연지어져 있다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어. 운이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고 인연지어져 있다. 운도 그래 봐야지. 어. 그러면은 운도 운칠기삼이 되려면 운도 쉽게 말하면 덕을 쌓아야 운이 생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하, 혹시나 수행 중에 열심히 수행을 하고 있는데도 깨달음이 잘 오지 않으면은 어, 내가 지금 덕이 부족하지 않나?
옛날 어느 부잣집에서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래갖고 어디다가 어, 묻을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는데 어떤 도인이 와갖고 어, 뭐 아무 이야기 하지 말고 구 일을 구일장 하라 그래요. 구 일 동안 계속 잔치만 하라. 어? 지나가는 사람들 배불리 먹이고 그러다 보면 아버지를 어디에 묻어야 될 것인가 방법이 나올 것입니다 하고 가르쳐주고 갔어요. 그래서 시키는 대로 열심히 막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다 불러갖고 아, 대접을 했더니만 그 중에 지간 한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 저 오다 보이 그 맹당 자리가 하나 있더라고. 그, 그 자리에 어, 그 서기만 하면은 정승자리다. 어, 이러는. 그리고 뭐 아들이 막 놀래갖고 그 분 붙들고 가보자고. 그래서 거기에 묻었다. 그랬더니만 그 후손이 정말 정승이 났다. 이런 이야기. <laughs> 음, 이게 운이란 거는 단순한 운이 아니고 연기법에 의해서 인연지어져 있다. 그래서 참선 수행을 하다가 음, 자신의 노력은 정말 했는데 노력에 비해 갖고 아, 안 되는구나. 역시 나는 운이 없구나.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운이 없으면 왜 합니까? 운을 지우면 되죠. 운 짓는 방법은 많다 아닙니까? 우리가 육바라밀, 육바라밀 중에서도 첫 번째 들어가는 게 보시바라밀. 뭐 보시바라밀 할 거 많다 아닙니까? 좀 혼자서 보시하고 싶다. 그러면은 우리 대구 같으면 신천을 가요. 그럼 신천 강변을 쭉 따라 올라가면서 그 어지러워져 있는 휴지 이런 거 쭉 갖고 깔끔하게 만들어. 그럼 자기 그 복이죠. 아니면 또 개인이 운영하는 그 애들을 돌보고 있는 그런 데 가서 정신밥을 해준다든가, 뭐 아니면 사찰에 가서 청소를 한번 해준다든가, 뭐 복질 방법은 많다. 이 복을 지어야 운이 생긴다. 음, 우리 불법을 공부하는 사람은 그렇게 봐야 안 된다. 왜? 모든 것이 연기되어 있고, 어? 모든 것이 인연지어져 있는데, 어? 운이 없다고 해서 포기해서는 안 된다. 전생에 지어놓은 운이 없으면 지금 생에 운을 지으면 돼요. 응? 참선 수행하는 시간 절반으로 딱 줄이고 그 절반 줄인 그 시간만큼 덕을 쌓는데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아직도 많이 남았다 아닙니까? 우리가 이 생에서 금방 내일 죽을 것 같지만 금방 내일 안 죽어요. <laughs> 시간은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아, 이 운을 운이 있게 쓰는 도라지 한 뿌리 캐는데도 운칠기삼이라고 하는 그래요. 운칠기삼. 그럼 운은 어떻게 오느냐? 덕을 지어야 인연된다.
연기법, 연달아 일어나도, 인연법, 인, 인과 연이 해서 가가 생긴다. 그 인연법이잖아요. 그래서 좋은 인연을 쌓아갖고 그래서 참선 수행할 때 깨달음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오늘 해주고 싶었어요. 하여튼 오늘 또 어쨌든 이렇게 도라지 나는 산의 길을 모아갖고 오늘도 열심히 수행하는 우리 수행자님들에게 이 길을 들여서 꼭 견성할 수 있도록 아, 기원 드립니다.